왕파리가 계속 왔다 갔다 해서 그 쫓아내느라고 잠깐 스톱했어요. 스톱해놓고 보니까 어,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더 이상 진행하기가 좀 힘들어요. 왜 그러냐? 디엘투 dot gradient 원, 그 원 coordinate에 대해서 gradient 한 거고 디엘투하고 연관이 없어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안 될 것 같고 이걸 바꿔야겠네, 다시. 그러니까 디엘원 그 똑같은 거니까 어차피 이 지금 박스 안에 있는 것은 이거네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이너스만 붙이면은 이거하고 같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gradient 투로 바꿀 수도 있어요. 투로 바꿀 수도 있으니까 뭐 이걸 아예 이렇게 바꿀 수 있지만 이렇게 바꿀 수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일단 기왕 써놓는 거니까 이건 이렇게 바꿀 수도 있지만 에, 우리가 바꾸는 것은 이렇게 바꿉시다. 디엘원 어, 그 다음에 디엘투 그리고 이 윗걸 바꾸자. 마이너스 마이너스의 gradient 투 알원 투분의 일 이것으로 바꾸자. 하나, 둘, 하나 더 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뭐 이것은 뭐 복잡할 게 하나도 없는 거죠. A 알원 투 디엘원 디엘투 dot 디엘원이라고 쓸 수가 있다. 여기까지 해갖고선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합시다. 그런데 이게 뭐냐, 어떤 디엘투에다가 gradient 마이너스는 뭐 이게 부호니까 그렇고 gradient 한 걸 내적하게 되면 이게 그 어, 이렇게 돼요. D에 물론 마이너스는 앞으로 끄집어내겠죠. 마이너스 앞으로 끄집어내고 디엘원에다가 디엘원에다가 D에 요 gradient와 이 벡터의 내적은 이 괄호 안에 들어있는 이 함수 알원 투분의 일 내 D로 바뀌죠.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는 앞으로 끄집어낸 거예요. 마이너스 앞으로 끄집어냈고 디엘은 그대로 있고 그리고 디엘투 dot gradient 알투 분의 일 이게 뭐든 간에 디엘투, 디엘투 하고 gradient 투 하게 되면은 D, 아, 이건 이거 아니에요. 이게 어디에 있는 거냐면은 여기서 마이너스까지 포함해서 이것이 이렇게 되는 것은 equation 이 팔십팔식이에요. 이게 이런 관계에서 D 이걸 되고 이거 다 마이너스 그대로 R 일, 이의 제곱 A R 일, 이 디엘 이 디엘 일 된다. 그러면 이제 이 식을 식을 중간에 이런 걸 했으니까 그 식을 가지고서 이제 integral을 제대로 이제 해보면 에프 십이는 사파이분의 뮤 제로 아이 원 아이 투 그리고 integral 어, 마이너스 디엘 원 씨원에서 그리고 씨투에 대해서는 integral 씨투 이렇게 나온 것에 대해서는 D 알 십이분의 일이 된다. 그리고 마이너스 그대로 살았나? 마이너스 A, A의 알 십이 디엘 이 디엘 원 알 십이의 제곱. 이것에 integral 해줘야겠죠? 마이너스가 붙었네. 마이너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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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투, 씨 원. 이 앞에 있는 건 그냥 공통이니까 이렇게 다시 쓰지 말고 이렇게 둡시다. 이렇게 이걸 하는데 앞에 거 캡 해갖고 뒤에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어요. 그런 상태에서 씨원, 씨투, 알원, 투 이렇게 또 이거. 그런데 이 앞에 것의 미분은 어떻게 돼요? 아니, 앞에 거 적분은 이거 이걸 주목, 주목해 보면 돼요. 이거 열심히 지금 만들어 놓은 이거 이거를 보게 되면 D 어떤 변수 어떤 변수에 대한 D 적분한 거예요. 씨투 전체에 대해서 씨투 전체에 대해서 폐곡선 적분한 거죠. 폐곡선 적분. 폐곡선 적분이라는 것은 적분의 상한과 하한이 같다는 얘기예요. 상한과 하한이 같은 상태에서 어떤 것을 단순하게 적분했어요. dx 이렇게 한 거예요. dx, 디엑스를 적분했어. 어때요? 상한과 하한 같은 폐곡선 적분. 폐곡선 적분 상한과 하한 같은 거 영이 되죠. 그래서 이걸 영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걸 한 거예요. 이제 에프십이는 이렇게 된다. 에프십이는 이렇게 뒤에 항만 가지고 이렇게 표시해야 돼요.
나머지는 지금 보면은 사 파이분의 뮤 제로 아이 원 아이 투, 여기 보면 마이너스에 씨원 씨투 적분하는 거, 그다음 알원 투 제곱 에이알원 투 디엘. 이제 이원이 된다고 해서 에프원 투는 이렇게 했는데 이원이 된다고 해서 바뀌는 것은 결국 이거 바뀌고 이거 바뀔 텐데 이거 바뀌고 이거 바뀌는 것은 순서 바뀌어도 관계없죠. 내적이니까.